오늘은 양주에 있는 가성비 좋은 또 한식 뷔페가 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요즘 경기가 워낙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저렴하게 박리다매하는 식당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대신에 박리다매를 하려면 규모가 좀 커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서울 외곽 쪽에 이런 식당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거의 허벌판 같은 휑한 느낌입니다. 가성비가 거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5,500원, 런치는 5,500원이고 디너는 6,000원입니다. 그런데 런치하고 디너하고 500원 차이잖아요. 근데 음식은 10가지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디너에는 뭐 튀김이라든지 그런 류, 육고기류, 이런 것들이 10가지 정도가 첨가가 된다고 합니다. 디너를 먹는 게 더 이득이긴 한데 오늘 제가 점심 무렵에 지금 방문을 했습니다.
10,000원 이하의 저가 한식 뷔페들도 이제 매장 고급화를 점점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한밭집이지만 실내 분위기는 여느 패밀리 레스토랑 부럽지 않습니다. 바쁘게 돌아가는 주방을 유심히 째려봤는데요. 직원분들이 모두 마스크를 하고 계셨고요. 조리대나 조리기구들이 청결 상태가 아주 괜찮았습니다. 음식 진열대도 거슬리는 거 없이 깔끔했고요. 저렴한 가격에 도시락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눈에 잘 띄는 곳에 원산지 표시도 붙어 있네요. 먼저 밥을 담아야 되겠죠? 흰쌀밥과 보리밥, 그리고 독특하게 강황밥이 있습니다. 아주 고소한 맛을 낼 것 같은 양송이 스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 가끔 스프에 밥을 말아 먹기도 하는데요. 크림 리조또 느낌 살짝 나면서 의외로 맛있습니다. 구수한 누룽지고요. 아재 입맛에는 딱 좋은 시래기 된장국입니다. 비빔밥 코너가 있기는 한데요. 따로 비빔밥을 위한 특별한 재료들이 준비된 건 아니고 장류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건너편 진열대에 있는 나물들과 함께 비벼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토핑 냉장고는 밑반찬류들이 모여 있는데요. 짭조름함과 아삭함으로 혀를 자극해줄 장아찌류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깍두기와 배추김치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신데도 토핑 냉장고의 위생상태 좋습니다. 양배추에 당근 정도 들어간 별거 없는 샐러드인데 요거 맛있네요. 바삭한 김에 양념장을 넣어 먹으면 옛날 생각납니다. 부추전과 코다리찜인데요. 코다리찜 끝! 맛있어요.
두부김치용 따뜻한 두부가 준비되어 있고요. 옆에는 볶음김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김칫국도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느타리버섯 볶음과 방풍나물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너무 풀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제 생각에도 고기류 한 가지 정도만 더 있었어도 완벽한데 말이죠. 조금 아쉽네요. 콩나물 무침과 마르지 않은 촉촉해 보이는 잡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얘는 숙주나물이고요. 비름나물인데요. 아삭한 식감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묵볶음도 준비되어 있고요. 혹시 비빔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나물들을 가져다가 아까 보여드린 비빔밥 코너에서 비벼 드시면 됩니다. 요즘 식당들마다 방풍나물이 많이 나오네요. 한 식당에는 찬모라는 포지션이 있는데요. 그분들이 얼마나 반찬을 잘 만드느냐에 따라서 그 식당의 맛이 결정됩니다. 지난번 소개해드린 만원 뷔페도 그랬지만 이 집도 음식 맛들이 꽤 괜찮은 수준입니다. 무료 제공 음료는 수정과, 매실차, 그리고 커피가 있습니다. 이 집 사장님의 전략이 모든 고기류를 디너에 몰아주는 바람에 두 접시 그득 담아왔지만 보시기에 좀 소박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기합시다. 5,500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반찬 맛들이 흠잡을 곳 없이 괜찮았습니다. 간혹 6,000원, 7,000원 하는 자그마한 한식 뷔페를 갔다가 먹을 게 없어서 실망하고 나온 적도 많은데요. 일단 밥 먹고 나서 기분이 상하면 안 되겠죠? 오늘의 식사는 조금의 아쉬움은 있을 수 있지만 기분 좋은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 코다리찜이 아주 실합니다. 꾸덕한 식감과 달콤 매콤한 양념이 아주 조화를 잘 이룹니다. 부족한 기름기는 포테이토 펍스로 채워주고요. 한때 유튜브에서 히트쳤던 간장국수도 만들어 먹어봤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만족스러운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